오, 오, 오.
목욕 가셔야죠, 목욕.
안녕하세요. 최고양 집사입니다.
손님.
최근 새 식구가 된 모태집사 제이입니다.
아휴, 1시간 더 잔다고요? 안 돼요, 안 돼.
거나하게 분유 한잔 하셨는지 잠에 취해 도통 일어나질 못하고 계신데요.
손님, 손님, 목욕 예약돼 있어요. 손님, 목욕 예약돼 있다고요, 지금.
이런 아기 동생과 고양이 누나들은 공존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치킨이는 여전히 아기의 주변을 지켜주고 있고, 몽쉐리는 여전히 아기 아이템에 집착 중입니다. 이렇게 각자의 스타일대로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기가 집에 오면서 제법 바쁜 일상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일이 생겼습니다. 처제가 이사갈 일이 생겨 고양이 형제들이 놀러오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양 형제들, 특히 호동이가 많은 변화를 보였는데요.
왔어. 호동이 또 아파서 왔어.
한번 살펴보시죠.
오, 호동이.
늠름한 투턱, 3대 500은 쉬워 보이는 몸통, 삐져나온 목살, 많이 끼는 양더아머 티셔츠, 굉장히 살컵이 된 모습인데요. 도대체 얼마나 먹은 거니? 라떼는 어떨까요? 이제 성묘가 되어서 눈빛이 뭔가 강렬해졌습니다. 부리부리 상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잘생겨진 건가? 그래도 얘는 다행히 날씬합니다. 아무튼 아기의 고양이 4마리까지 더 분주한 일상이 될 것 같은데요.
아저씨. 어휴, 아저씨.
그래도 귀여운 것들이 집에 한가득 있으니 좋은 거겠죠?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고양이들도 다 컸고 육묘보단 육아에 더 집중해야 하는 상황인데 자꾸 아기를 보고 있으면 찾아오는 녀석이 있었습니다. 바로 호동인데요. 이렇게 아기를 안고 있으면 꼭 한 번씩 찾아와서 애교를 발사하고 있습니다. 드러눕기까지 하고 자기도 아기 행세를 하는데요.
애기가 우리구나.
곧 출산해야 할 것 같은 수컷이에요. 뱃살을 들이밀며 자기도 만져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호동이는 원래 애교가 굉장히 많은 고양이긴 했지만 처음 보는 조그마한 인간에게 샘을 내는 걸까요? 더욱 강력하게 애교를 부리고 있고 여집사는 손이 부족해 곤란하군요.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배 육아를 하고 있는데 어느새 와서 만져달라는 호동이. 등을 시원하게 긁어줬더니 저한테도 역시 쓰담쓰담 당하다가 들어 눕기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여전히 아기가 있으니 와서 만져달라는 이 무한 루프 언제 끝나는 걸까요? 저도 손이 부족해 매우 곤란하군요. 호동이는 기분이 좋습니다. 꾹꾹이 중인데요. 얼굴까지 파묻고 골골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꾹꾹이를 하며 최고의 기분 상태인 동동이. 이제는 무릎냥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애교가 폭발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아기를 안고 있거든요. 저는 오늘도 손이 바쁩니다. 언제까지 만져야 되니? 이제는 아몰랑 눈도 가리시고 잠에 들 것 같은데요. 제가 냥 하트를 만들어도 관심 없고 그러다가 떡실신해버린 호동입니다. 극한 직업 집사 아빠가 된 것 같습니다. 아, 호동이의 쓰담쓰담 무한 루프 이젠 받아들이기로 했는데요. 기왕 이렇게 된 거 나중에 아기와도 교감할 수 있게 제2의 발가락을 건네봤습니다. 슬쩍 냄새를 맡더니 비빔비빔 해주는 호동이.
어.
한 번 더 요청했더니 시크하게 비벼주는데요. 아기가 싫지는 않은 것 같아 다행입니다. 호동이는 그냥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호동아, 일단은 우리가 만져줄 테니까 나중에 제이가 커서도 만지면 애교 부려주렴.
I remember the days, all those years ago that never fade away. And I remember your face. When